안녕하세요. 요가해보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데일리 요가 15분짜리 요가 수업 준비해 왔고요. 골반 주변을 이완해 볼게요. 편하게 앉으셔서 가슴 앞에 합장, 머리 위로 깍지 껴서 기지개 한번 쭉 펴시면서요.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일 거예요. 자, 정면에서 하늘 위로 끌어올렸다가 툭 손을 풀어주고 한 번 더 깍지 껴서 양손 머리 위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한 번에 툭 떨궈주세요. 좋습니다. 우리 오른손이 왼쪽 무릎 잡고요. 왼손을 뒤에 짚어볼게요. 왼손이 바닥을 짚으셔도 좋고 손끝으로 바닥을 짚으셔도 좋습니다. 등이 구부정하지 않게 등을 피신 상태에서 몸을 왼쪽으로 비틀어 보세요. 최대한 몸이 구부정한 느낌 아니고 펴진 상태. 자, 반대쪽으로 한번 비틀기. 자, 천천히 오른손 뒤에 짚은 상태에서 내 몸을 오른쪽으로 회전할 거예요. 왼손이 최대한 무릎을 잡아서 밀어주세요. 좋습니다. 천천히 고개 정면 상체 돌아올게요. 우리 왼발을 옆으로 꺼낼게요. 자, 왼다리 옆으로 쭉 뻗어서 발끝 당기고 무릎과 무릎이 가로로 같은 선상이에요. 왼발은 당깁니다. 가슴 앞에 합장, 깍지 껴서 머리 위로 기지개 쭉. 이제 양손을 풀어서 만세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왼발 뻗었죠? 왼손을 옆으로. 자, 왼손 그대로 바닥을 향해 내려갑니다. 왼손의 위치는요, 엉덩이랑 같은 선상에 두어주시고 오른손을 사선 위쪽 방향으로 쭉 뻗어주세요. 옆으로 축 내려가는 느낌이 아니라요, 사선 위쪽으로 좀 뻗어주는 느낌을 해주세요. 좋습니다. 옆구리를 늘리는 게 목표고요. 왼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려주세요. 왼쪽 귀와 왼쪽 어깨가 멀어집니다. 좋아요. 골반에서부터 오른 손끝까지 시원하게 옆구리가 스트레칭 되는지 보시고 여유가 되시면 시선 하늘 보셔도 좋고요. 목이 불편하시면 정면 보시도록 할게요. 호흡 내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오른쪽 옆구리를 부드럽게 풀어봅니다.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계속 신경 쓰시고 숨을 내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가 보세요. 옆구리 기울기 스트레칭.
좋아요. 올라오겠습니다. 우리 그 상태 그대로 상체 앞으로 쭉 뻗어서 내려갈게요. 이마가 바닥에 닿으면 좋고요. 엉덩이가 바닥에서 뜰 수도 있어요. 엉덩이를 좀 바닥으로 묵직하게 눌러내리려고 노력만 해보시고요. 등이 구부정하지 않게 등을 조금 더 펴주세요. 이제 올라오겠습니다. 발 바꿔서 반대쪽 왼다리는 접어주고요. 오른다리 옆으로 뻗으세요. 오른 발끝 당기고 무릎 가로로 같은 선상인지 확인. 똑같은 각도로 벌어져야 돼요. 이제 가슴 앞에서 앞장 깍지 껴서 머리 위로 기지개 쭉 필게요. 좋아요. 이제 양손을 풀어서 만세. 우리 오른다리 옆으로 뻗었지요. 오른손을 옆으로 뻗어봅니다. 이제 오른손이 엉덩이랑 같은 선상까지 내려가 볼게요. 자, 오른 어깨 올라오지 않게 오른 어깨 끌어내리고 가슴과 등을 펴고 왼손을 쭉쭉 뻗어볼게요. 왼쪽 골반에서부터 왼손 끝까지 사선 방향으로 시원하게 늘어납니다. 여유가 되면 하늘을 보셔도 되고요. 불편하시다면 고개 정면 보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옆구리를 늘리는 거예요. 기울기를 통해서 개운하게 스트레칭 해주세요. 이때 왼쪽 무릎이 뜨지 않도록 꾹꾹 눌러줍니다. 좋아요. 손끝까지 최대한 뻗어내면서 시원하고 개운하게 옆구리를 늘려볼게요. 호흡은 편안하게, 귀와 어깨는 멀어지게. 호흡을 천천히 내쉬면서 옆구리가 얼마나 늘어나나 한번 느껴보세요. 호흡은 부드럽고 편안하게 가슴과 등이 구부러지지 않게 피면서 올라올게요. 이제 양손 앞으로 쭉 뻗으며 상체 숙이기, 이마가 바닥. 오른발끝 당겨주시고요. 엉덩이 최대한 바닥으로 묵직하게 눌러주세요. 등 중앙을 최대한 펴줍니다. 엉덩이 뜰 수도 있어요. 하지만 눌러주시고요. 오른다리 안쪽 시원하게 스트레칭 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제 올라오겠습니다. 오른다리 접어서요. 양손 앞으로 짚어요. 우리 테이블 자세로 옵니다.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두 무릎, 발끝 꺾고. 자, 꼬리뼈 뒤로 뺄게요. 복부 늘려요. 턱을 하늘 위로. 가능하면 눈을 감고 한번 해보세요.
이제 꼬리뼈부터 말고 등 말고 턱 당기고 배꼽을 바라봅니다. 한 번 더 꼬리뼈 뒤로 빼고 귀와 어깨 멀어지며 시선 하늘, 턱을 더 하늘 위로. 좋아요. 천천히 꼬리뼈부터 말고 등 말고 턱 당기고 윗등 길게 늘려볼게요. 한 번 더 꼬리뼈 뒤로 빼고 복부 늘리고 귀와 어깨 멀어지고 턱을 더 끌어올려요. 내쉴 때 배꼽 바라봅니다. 등을 동그랗게. 저 평평하게 오셔서 이제 엉덩이 하늘 위로 번쩍 down dog으로 오겠습니다. 엎드려 뻗쳐 아니죠. 무게중심 뒤쪽으로 밀어서요. 등이랑 어깨가 쫙 펴지는 게 중요해요. 자, 다리 뒤에가 너무 당기시는 분들은요. 화면 보고 같이 해볼게요. 두 발 뒤꿈치 들었다가 무릎을 살짝 구부려 보세요. 그 다음 배하고 허벅지를 붙여서요. 어깨랑 등을 일자로 쫙 한번 뻗어주세요. 중요한 포인트는 등과 어깨를 피는 겁니다. 다리는 천천히 우리 붙여갈게요. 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뒤꿈치를 꾹 눌러서 온전한 down dog으로 이완 한번 해주시고요. 5개 손가락을 활짝 펼쳐서 바닥을 계속 밀어내 보세요. 자, 우리 이제 오른다리 하늘 위로 쭉 차올렸다가 손과 손 사이로 번쩍 가져옵니다. 왼쪽 무릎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자, 오른발을 매트 오른쪽으로 보내고 오른손을 오른발 안으로 짚으세요. 이제 오른발 45도 아웃. 이제 엉덩이를 뒤로 뺐다가 앞으로 숙였다가 오른 무릎을 폈다가 구부렸다가 몇 번 반복해 주세요. 오른쪽 고관절을 부드럽게 풀어낼 거고요. 무릎이요. 두 번째나 세 번째 발가락을 향해서 접어주세요. 이제 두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아 볼게요. 자, 이때도 너무 축 몸이 가라앉지 않도록 귀와 어깨 멀어지도록 계속 해주시고요. 자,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엉덩이를 앞으로 아래로 눌러주세요. 엉덩이가 뒤로 가지 않아요. 앞으로 갑니다. 내 몸을 앞으로 밀어주세요. 잘 안 되면은 왼다리를 뒤로 보내시면 돼요. 왼쪽 무릎을 좀 더 뒤쪽으로 보내시면 조금 더 느낌이 정확하게 잘 오실 거예요. 자, 이제 여유가 된다면 왼쪽 무릎을 바닥에서 띄워볼까요? 그럼 자극이 더 깊게 느껴질 거예요. 고관절이 완전히 열립니다. 너무 불편하거나 힘들면 왼쪽 무릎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자신에게 맞게끔 진행해 줍니다. 자, 이제 무릎을 내려놓으시고 양손 바닥을 짚어요. 귀와 어깨 멀어지고요. 어깨 올라가지 않아요? 자, 좋습니다. 우리 이제 왼손을 살짝 앞쪽으로 짚고 오른손을 크게 하늘 위로 들어 올려서 뒤로 뻗어보세요. 왼쪽 어깨랑 왼쪽 귀가 가깝지 않게 끌어내리시고요. 오른손을 최대한 뒤로 뻗어보세요. 중요한 점은 몸을 오른쪽으로 비트는 거예요, 여러분.
비틀어서 뒤로 밀기. 가능하다면 왼다리를 접어서 발등 한번 잡아보세요. 당겨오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뒤로 뻥뻥뻥 차주세요. 당겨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리 되신다면 잡지 마시고 원래대로 해주셔도 괜찮아요. 호흡 편안하게 이제 양손 풀어서 바닥을 짚고 두 발 뒤로 down dog입니다. 기지개 한번 쭉쭉 펴줄게요. 시원하고 개운하게. 자, 반대쪽 왼다리 하늘 위로 내쉬는 숨에 손과 손 사이 번쩍 오른다리 뒤로 약간 보내서 오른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겠습니다. 왼발 왼쪽으로 이동하고요. 왼손이 안으로 들어옵니다. 자, 왼발은 45도 아웃하신 다음 자, 엉덩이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왼쪽 무릎을 폈다가 구부렸다가 몇 번 움직여서 좀 기름칠하듯이 좀 부드럽게 만들어 보시고요. 자, 이제 가볼게요. 천천히 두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아 볼게요. 자, 이때도 어깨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려주고 엉덩이가 올라와 있거나 뒤로 가 있지 않아요. 앞으로 아래로 내려주세요. 고관절 주변이 부드럽게 풀릴 수 있도록 엉덩이 주변 근육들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가능하다면 오른 무릎 바닥에서 떼볼까요? 훨씬 자극이 깊어질 거예요. 너무 불편하거나 힘들면 오른 무릎 다시 바닥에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어깨 올라오지 않을게요. 어깨 한번 내려주세요. 좋습니다. 편안하게 골반 느낌 바라보고 무릎 바닥에. 자, 이제 양손 바닥 짚어 일어나고요. 오른손 약간 앞에 짚어보세요. 자, 왼손을 하늘 위로 들어 올려요. 뒤로 보냅니다. 자, 오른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귀와 어깨 멀어지도록 몸을 세워 올리세요. 자, 왼손 따라 멀리 뒤를 바라보시고 가능하다면 오른발을 가져와 발등을 잡아보세요. 자, 당겨오지 않아요. 뒤로 뒤로 몸을 계속 밀어주세요. 불편하시다면 발등 잡지 않으셔도 됩니다. 개운하게끔 너무 과유불급 딱 나에게 필요한 만큼. 좋아요. 이제 왼손 돌아오겠습니다. 자, 왼다리 뒤로 보내서 우리 down dog에서 다시 만나볼게요. 다리 뒤 너무 당기신 분들은 뒤꿈치 들어서 배하고 허벅지 부딪히는 거. 좋습니다. 이제 두 발을 조금 걸어오세요. 매트 중앙에서 만나볼게요. 이마랑 정강이를 붙여보고 양손을 발 옆에 짚어봅니다. 내 몸을 완전히 반으로 한번 접어봐요. 폴더 접듯이.
무게중심은 발가락 쪽으로 살짝 이동시켜 보고요. 최대한 내 몸을 반으로 반으로 접어보세요. 다리를 피는 것을 기준으로 둘 거예요. 고개 도리도리 하셔서 목과 어깨 힘도 한번 풀어보시고요. 너무 힘들다면 발목이나 정강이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이제 무릎을 구부려서 내려놓고 앉을게요. 자, 우리 발목 한번 바깥쪽으로 돌려볼까요? 다리 앞으로 쭉 뻗어서 이번에 안쪽으로도 돌려줍니다. 좋아요. 자, 이제 두 발 매트 넓이로 벌려볼게요. 두 발은 당겨주시고요. 우리 비틀기 한번 갑니다. 두 발을 오른쪽으로 쓰러뜨리고 내 몸도 오른쪽으로 쓰러뜨려요. 호흡 편안하게 내쉬어보고요. 두 팔꿈치가 모두 바닥, 두 발도 오른쪽으로 쓰러뜨릴 거예요. 자, 복부 쪽에서 비틀기가 느껴질 겁니다. 자, 어깨 올라오지 않게 귀와 어깨 끌어내려서 계속해서 비틀기 이어가 볼게요. 자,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두 발 모두 왼쪽, 내 몸도 왼쪽으로 쓰러뜨리기. 두 팔꿈치 바닥 밀어내고 가슴 펴고 등 펴고 호흡해 볼게요. 숨은 부드럽게 내쉬기. 좋아요. 천천히 충분히 비틀기 하셨다면 올라오겠습니다. 자, 두 다리 매트 넓이고요. 엉덩이 뒤로 쓱쓱 뺄게요. 양손으로 발날 바깥쪽을 잡고요. 상체 한번 숙여볼게요. 자, 고개를 툭 떨궈주시고 엉덩이는 계속 뒤로 밀어서요. 다리 뒷면을 시원하게 한번 늘려보세요. 자, 이마가 완전히 바닥에 닿으면 좋고요. 좀 힘드실 수 있죠. 발목이나 정강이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그저 편안하게 상체를 숙여서 다리 뒷면을 이완시켜 보세요. 편안하게 상하체 전굴. 자, 천천히 올라올게요. 좋습니다. 우리 이제 마무리 인사 나눌게요. 편하게 앉아서 가슴 앞에 합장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늘 요가하면서 행복하시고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힘내시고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 안녕.